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비유할 때 가장 흔하게 등장하는 것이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목자와 양. 특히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이제 선한 목자라는 말씀으로 예수님 자신을 표현하면서 우리는 그의 양이고 선한 목자의 음성을 따라 양들이 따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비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포도농사 짓는 거 보셨어요? 가을이 되면요 다 전지 작업을 합니다. 그럼 포도나무가요 이 그 뿌리에서 나와 있는 그 기둥만 이렇게 높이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다 가지가 잘려 있어요. 근데 봄이 되면 여기에서 싹이 나가지고요 이 가지가 그 위에 쭉 이제 퍼져가면서 포도가 맺힙니다. 자, 이렇게 가지가 이제 포도나무에서 나와서 쭉 뻗어가면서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포도나무 가지는 우리가 가지인데 가지는 포도나무로부터 끊어지면 죽는 거예요. 끊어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열매도 맺을 수 없고 뿐만 아니라 존재 자체가 가능하지가 않아요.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의미가 있고 붙어 있을 때 살아있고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겁니다. 자, 포도나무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포도나무로부터 모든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물을 공급받고요, 영양을 공급받고요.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가지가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는 어떻게 붙어 있는가? 어떻게 붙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거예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것이 포도나무와 가지가 관계를 맺는 관계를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포도나무와 가지가 붙어 있는 것처럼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으려면, 같이 붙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 안에. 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7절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안에 항상 주님이 계셔야 돼요. 그렇죠? 주님은 우리를 늘 품고 계십니다. 주님은 늘 우리를 품고 계셔요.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느냐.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을 모시고 산다는 게 뭘까? 어떻게 사는 게 모시고 사는 걸까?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의식하고 사는 거예요. 늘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사는 겁니다. 하루 일어나면 오늘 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지. 여러분이 새벽에 교회에 나와서 함께 새벽기도 하는 것은 이미 주님과 동행을 시작한 겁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간다면 오늘 하루 종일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거고, 우리도 늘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왜 세상을 살다 보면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잊어버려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특히 여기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항상 나와 함께, 일할 때도 나와 함께, 설거지할 때도 나와 함께, 시장에 갈 때도 나와 함께, 잠잘 때도 나와 함께, 항상 함께하는. 함께하는 방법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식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지켜져요. 예수님을 늘 생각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그리고 기억하면 그렇게 하려고 해요. 여러분, 말씀이 기억나는데 그대로 따르지 않는 경우는 욕심이 커져 있거나 아니면 뭔가 미혹되어 있을 때예요. 미혹되어 있으면 내 의지가 아니라 뭔가 홀려서 따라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늘 우리 가운데 계시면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가면 되거든요. 그게 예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는 우리도 적극적으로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도 열매를 잘 맺도록 깨끗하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열매는 두 가지예요. 오늘 여기 5절에 보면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많이 맺나니 하는 거예요. 5절의 열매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께서 들어와 계시면 우리 안에서 맺는 열매예요. 이것은 성령의 열매인데요. 갈라디아서 5장 22, 23절에 보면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와요. 이건 인격의 열매거든요. 예수 잘 믿으면요, 인격이 달라집니다. 성질이 포악했던 사람이 순한 양이 되고요, 간사했던 사람이 점잖해지고요, 그리고 늘 거짓말만 하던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 됩니다. 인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랑이 많고요, 온유하고요, 늘 기쁨이 있고요. 그런 성령 안에서 우리의 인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 품고 살면 예수의 인격이 우리의 인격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분들은 달라져 있어요. 근데 오랫동안 신앙생활해도 달라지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예수를 품고 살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서 그래요. 오래 살았어도요, 예수님의 말씀을 늘 말씀에 묵상하고 예수님을 늘 내 안에 모시고 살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부부도 바뀌잖아요. 왜 바뀝니까? 늘 얼굴 바라보고 늘 대화하면서 같이 가는 거예요. 생각도 공유하고 얼굴도 다 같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니 늘 예수님을 내 마음에 품고 살면 예수께서 우리를 안 바꾸시겠습니까? 우리도 바뀌고요, 예수께서도 우리를 바꿔주셔요. 또 한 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맺는 열매가 있는 반면에 또 가서 맺는 열매가 있어요. 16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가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 열매는 사역의 열매입니다. 전도의 열매, 섬김의 열매, 사랑의 열매, 이런 열매들을 맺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는 인격이 달라지고 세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길 때에 거기에 사랑의 열매가, 전도의 열매가, 섬김의 열매가 많이 맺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가정이 달라지고요, 세상이 달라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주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맺는 열매는 여러분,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이 열매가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신가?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내 안에 품고 살고 있는가? 생각하면서 늘 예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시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서 그 말씀이 내 행동으로, 내 언어로, 내 표정으로, 내 손발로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열매가 만들어져요. 열매가 만들어져요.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더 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셨어요. 원하는 대로 구하라. 구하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인격의 열매를 위해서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사역의 열매를 맺을 때에도 주님께 구하면 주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요. 풍성한 열매를 위해서 우리 빛된교회가 더욱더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